하와이 여행의 황홀경을 담았습니다. 잊지 못할 풍경과 추억을 영상으로 만나보세요. 아름다운 하와이에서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하세요. 5위입니다. 우리 아이 첫 칫솔 식스비 3단 음파 전동 칫솔 인디핑크로 시작해보세요. 부드럽고 효과적인 세정력으로 꼼꼼하게 관리해줍니다. 지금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 헬로키티가 돋보이는 GOYES 어린이 목걸이 선풍기를 만나보세요. 가볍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시원하게 여름을 즐길 수 있어요. 사랑스러운 선물로도 최고랍니다. 3위입니다. 삼성 스마트비데 SBD8100으로 더욱 쾌적한 일상을 만나보세요. 온풍 건조, 여성 세정, 어린이 기능까지 생활방수와 항균 노즐로 위생적이며 부드러운 개폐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가성비의 에이서 X1128H 빔프로젝터 SVGA 해상도와 4800 안시의 밝기로 업소, 회의실, 강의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지금 27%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사무실, 여행지 어디든 촉촉함을 더하세요. 간편 급수 가능한 대용량 가습기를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하와이 풍경처럼.